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 top five. 여러분이 아는 그 사막이 일 위일까요? 오 위 고비 사막. 위치 중국 and 몽골. 면적 백이십구만 킬로제곱미터. 낮엔 덥고 밤엔 엄청 춥다고. 여긴 바위와 자갈이 가득한 사막. 사 위 아라비아 사막. 위치 중동. 면적 이백삼십삼만 킬로제곱미터. 세계에서 가장 큰 모래 사막이 있는 곳. 뜨거운 태양 아래 오아시스를 찾아라. 삼 위 사하라 사막. 위치 아프리카. 면적 구백이십만 킬로제곱미터. 낮엔 오십 도, 밤엔 영 도. 상상을 초월하는 기온차를 가진 거대한 사막. 이 위 북극 사막. 위치 북극권. 면적 천삼백구십만 킬로제곱미터. 여기도 사막이라고. 눈과 얼음뿐이지만 연평균 강수량이 적어서 사막으로 인정. 일 위 남극 사막. 위치 남극 대륙. 면적 천사백만 킬로제곱미터. 지구에서 가장 큰 사막. 얼음뿐인 이곳이 사실은 가장 건조한 곳이라고. 여러분이 가장 놀랐던 사막은? 댓글로 알려주세요.